네, 안녕하세요. 슈퍼동학개미 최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오플로우입니다. 현재 이렇게 십일월 이십일일자부터 최박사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이 어마어마한 수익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제가 달성해 드렸는데요. 그렇지 못하고 다른 이상한 방송을 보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께서는 현재 삼월달 상폐 시즌에 대해서 정말로 궁금하실 겁니다. 현재 재무제표가 좋지 않음에도 저는 지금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또한 불성실 공시법인이 지정이 되었음에도 저는 올라갈 것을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세력의 의도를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세력의 의도는 오직 기술적 분석으로 파악할 수 있고, 첫 번째 bearish shark 패턴으로 이 저점 구간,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저점 구간에서 이제 개미를 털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C포인트에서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에서 주가를 정리한 다음에 이 주가는 상폐가 되도록 상폐가 될 것입니다. 왜? 세력도 사람이기 때문에 세력도 어찌 보면은 투자자입니다. 결국 자기도 어느 정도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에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작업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 첫 번째 패턴이 샤크 패턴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채널 공략법으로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설명하도록 하며 엘리어트 파동의 상승 이론과 하락 이론으로 정확한 목표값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보시게 되면 대주주 지분과 그 다음 유통 물량에 대해서 파악해 볼 필요가 있죠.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탈출하기 위한 해결책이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내용이 정말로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자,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자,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으로 문자로 두 글자 이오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에 바로 입장하시면 간략하게 자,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대응을 제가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 들어오셔가지고 대응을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폐당하는 첫 번째 요건은 자, 지금 현재 매출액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는 있지만 이 영업이익이 지금 삼 년 연속으로 적자인 것을 지금 포착하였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들 아시죠? 삼 년 연속으로 적자인 기업은 상장 폐지가 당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세력들이 이거를 가만히 지켜보고 있겠습니까? 어느 구간까지는 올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바꿔 말하면 세력들이 이런 공포심을 유발해서 여러분의 물량을 쓸어 담고 있었죠. 자, 보세요. 지금 부채 비율이 어 영업이익이 내려가는데 왜 계속 줄어듭니까? 왜 유보율이 도대체 왜 계속 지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지금 현재 지금 큰 차이가 없죠. 자, 안 좋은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유보율은. 어찌됐건 결론적으로 증가가 되었죠. 현재 주가를 크게 봤습니다. 자, 이오플로우가 여기 바닥을 찍던 날 주가가 이 구간에서 호재밖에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런데 호재인데 주가가 왜 빠졌을까요?
현재 구간은 바닥권인데 지금 악재밖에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김재진 대표가 지금 투매에 동참을 했고 주가가 내려갔죠. 우리는 이 자리를 역으로 생각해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현재 고점에서는 호재밖에 터지지 않구나. 왜? 개미들한테 물량을 더, 떠넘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이 바닥권, 이 바닥권에서는 당연히 이 두 군데에서는 악재밖에 터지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악재입니다. 왜? 세력이 매물을 쓸고 들어올려야 되는데 호재가 터지면은 개미들이 물량을 받아 먹겠죠? 그럼 이제 호재가 터지면은 이제 재료를 바탕으로 주가를 급격하게 다섯 가지 파동 올라갈 텐데, 그럼 첫 번째, 과연 이 이오플로우가 세력이 가지고 놀기에 시총이 작냐? 네, 작습니다. 천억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유통 물량인데요. 현재 김재진 대표가 십삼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유비에스가 한 육 점 육 퍼센트, 루이스빌이 자, 일, 한 이 퍼센트 되죠. 이거 다 더해봤자 대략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팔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은 어디에 있습니까? 당연히 세력들이 다 계정으로 이렇게 신한투자, 삼성증권, 키움증권 등으로 분산투자 다, 다계정으로 배치를 했겠죠. 그러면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 회복했기 때문에 이제 올려줄 수밖에 없더라. 상폐를 당하더라도 올려줄 수밖에 없더라. 올린 다음에 물량을 떠넘기고 자기도 탈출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어떤 식으로 올라갈까요? 자, 그러면 필요 없는 거 지우고, 자, 여기로 확대하겠습니다. 이오플로우가 첫 번째 일 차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이 bearish shark 패턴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자, 똑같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천천히 따라오시면 돼요. 자, 주가 조정을 받죠? X를 찾습니다. 자, 여기가 X죠. 대한민국 최초 제가 여기 쓸어 담으라 그랬고 여기까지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이 A포인트를 대한민국 최초로 맞았습니다. 이거 조금 있다가 제가 수익을 인증하겠습니다. 이백 몇 프로였죠? 십칠 점 오 퍼센트였나요? 이걸 제가 다 인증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끝까지 들으세요. 제 영상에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탈출할 수 있어요. 이 bear shark 패턴 특징은 이 저점이 깨집니다. 그래서 특징이 있는데요. 백십삼 퍼센트부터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 들어가는데 이게 이 P포인트가 몇 프로라고요? 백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여기 가반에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 시-, 마지막 이 C포인트 유추할 수 있는데 이 C포인트는 이 고점에 대해서 일 차 팔십팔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이 차는 백십삼 퍼센트까지 폭등합니다. 자, 이 사이에서 매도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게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보시면 제 개인 소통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오플로우의 목표가 적어놨습니다. 자, 일월 십육일자 시간이 다니까 삼천이백팔십 원 출발합니다.
자, 이거 내용이 안 바뀐 거예요. 자, 이것만 바뀐 겁니다. 시간이 나니까만. 그래서 일 차를 찍으면은 이 차, 삼 차를 자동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올라갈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듣기 전에, 자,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목표가 실시간 대응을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으로 문자로 빠르게 두 글자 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핸드폰은 제목, 제목이나 더보기를 클릭하면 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번호가 연결됩니다. 자, 문자로 이오라 보내주시고 일 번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 박사님 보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다양한 이 혜택이 있으니까 자, 들어오셔가지고 혜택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내가 이오플로우 종목 질문 상담 받고 싶다. 그러면 제가 상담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죠. 자, 문자로 이오라고 보내주시고 다양한 것들을 한번 질문해 보세요. 그럼 제가 일 대 다수로서 소통방과 영상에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종목이 필요합니다. 어떤 방이 필요합니다 하시면은 종목 요청과 어떤 자료를 요청하세요. 문자로. 자, 그 다음 내가 다양한 종목을 자, 매수하고 싶다. 그런데 어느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문자로 급등주. 그 다음에 영상 끝에는 자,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 주력주에 대한, 주력주에 대한 내용을 제가 담아놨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정치 테마주 주력주 보고서 더불어서 소통방을 입장할 수 있는 특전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하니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거는 현재 라인은 여기입니다. 자, 어떤 걸 설명할 거냐면은, 자, 현재 지금 어떻게 지금 차트가 움직였죠? 고점과 고점을 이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저항이라고 그랬고 맞았습니다. 저점과 저점 이었더니 현재 지금 이렇게 주가의 일정한 길이 움직이는 것을 포착하였습니다. 상단을 찍었기 때문에 하단을 갖고 여기도 대한민국 최초 맞았죠. 그래서 이제 주가는 어떻게 움직입니까? 다섯 가지 움직인다 했죠. 하나, 둘, 이제 여기만 안 깨면 됩니다. 주가 이렇게 올라간다니까요. 그래서 일 차 타겟은 여기 상단부가 맞아요. 구천 원부터 한 만 원 사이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어떤 식으로 갈까요? 그거에 대한 답은 세력만 알고 있으나 우리는 추론해야 됩니다. 아, 이게 일 번 매물대가 있고 이 번 매물대가 있는데 이 번 매물대 이게 소화가 끝났구나. 이제 일 번 매물대 여기만 소화할 수만 있다면 여기를 한번 찔렀죠? 여기 매물대 저항받고 내려간 겁니다. 다시 한번 찌를 겁니다. 다시 내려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자, 여기서 매수하라고 그랬고 여기는 지금 매도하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사야 돼요. 이건 제가 리딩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돈을 복사할 수 있는 구간이 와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물렸다면은 이야기가 다르죠. 그럼 내가 물타는 구간이 어디일까요? 자, 분봉으로 빠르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필요한 건 지금 여기죠. 자, 일반적으로 주가가 이 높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주가 조정을 받죠.
여기가 일 파동이 나왔고 이 파동이 나왔습니다. 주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가겠죠. 자, 다음 타겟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여기 장기 이동평균선에 지금 저항이 나올 거고 이 목표가를 제가 소통방에 적어놨으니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지금 이렇게 하고 있죠. 자, 확산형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지금 손절 잡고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매도하면 됩니다. 그 가격을 제가 적어놨고, 자, 이 목표가대로 그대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 차 제가 가렸네요. 미안합니다. 그럼 주가는 이렇게 가겠죠. 자, 현재 지금 이렇게, 어, 죄송합니다. 지금 이, 이렇게 됐었죠. 자, 이게 지금 비율이 일이면은 이게 다음 올라간 파동이 일 점 육일팔까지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 평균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괜히 그린 게 아닙니다. 주가 조정을 받죠. 다시 쓸는다면은 돈을 복사할 수 있는 자리, 물을 탈 수 있는 자리가 나왔습니다. 현재도 나왔죠. 그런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대응과 용기가 있으십니까? 누군가는 이끌어줘야 됩니다. 내가 세력을 이기려면 다채롭게 지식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세력한테 털리지 않기 위해서 저는 밤낮 없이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런 수익이 가능했던 것은 이게 거짓말이면 고소하시면 돼요. 자, 이 수익이 왜 가능할까요? 이런 분석을 철저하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오플로우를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존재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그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 밤낮 없이 이렇게 털리지 마시라고, 제발 최박사 영상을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는 분들 제발 털리지 않기를 바라는 그 간절한 마음이 이런 수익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인증 영상을 틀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인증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즉각 즉각 대응을 받아보세요. 제 주력이 뭔지 아십니까? 제 주력은 보시게 되면, 자, 삼부토건 대한민국 넘버원의 분석가죠. 이오플로우 넘버원의 분석가입니다. 삼부토건은 수익이 삼백육십 퍼센트고 이오플로우는 칠월 십오일자부터 카운팅하면은 얼마일까? 이것도 한 삼백 퍼센트 되죠. 신성델타, 자, 이월 이십일일자의 방송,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팔월 사일자부터 방송을 쳐도 이것 또한 수익이 이백 퍼센트가 최소 넘습니다. 그, 그 다음에 다양한 종목들 많, 많아요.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보고 싶은 종목이 있다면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어떤 종목 자료 좀 주세요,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저는 혹시 이거 상담이 가능합니까? 이런 것들 저한테 문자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월달 상폐 시즌이 왔기, 왔기 때문에 정말로 두려우신 거 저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안 물려받겠습니까? 얼마나 심장이 쿵쾅쿵쾅 거립니까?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차분하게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정확한 분석과 정확한 리딩을 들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더 이상 세력한테 이렇게 털리지 않을 것입니다. 항상 기준을 명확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들어오는 방법은 다음과도 같죠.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으로 문자를 보내시거나 제목이나 더보기를 클릭하고 첫 번째 파란색 링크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문자가 연결이 되는데요. 문자로 두 글자 이오라고 문자 주시고 일 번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되고, 다양한 필요한 게 있다면은 자, 문자로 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혓바닥이 길었습니다. 우선 깔끔하게 이백십칠 점 오 퍼센트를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자 적중 내역입니다. 맞습니다. 이거. 자, 세력의 평균 단가는 현재 이 자리, 이 매물대 여기 여기까지 사천삼백 원에서 사백 원입니다. 그래서 현재라서 반등한 게 맞아요. 일 차적으로. 세력들도 사람입니다. 자기 평균 단가를 깨기 싫어해요. 설령 내일, 모레, 그 다음 깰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격하게 말아 올릴 수밖에 없는 자리가 현재 자리인 것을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십이월 일일 삼 분 사십칠 초 적중 내역입니다. 지금부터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고점이 나왔습니다. 단기 고점 얼마입니까? 만 칠천삼백오십사 원이죠. 저점이 얼마입니까? 저점이 여기죠. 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부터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말합니다. 그럼 현재 라인, 자, 만 천칠백사십 원이 과연 어느 구간에 있습니까? 이것부터 파악할 수 있다면 주가는 올라갈지 내려갈지 횡보할지에 대한 힌트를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현재 라인이 얼마인가 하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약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라갈 구간이 조금밖에 남지 않은 것을 뜻하며, 특히 자, 여기 고점에 물리신 분들 많죠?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물리신 이 개미들의 평균 단가 제가 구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지금 나온 것을 포착하였습니다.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십이월 이일날 거래가 정지가 되었고, 거래 정지가 풀리면은 개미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살짝만 주가를 빼주면은 아, 여기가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투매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도미노처럼 연쇄적으로 폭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걸 인지하셔야 돼요. 잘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맨 처음 목표가를 만 천사백 원을 잡았죠. 그 다음에 약간 바운드 넓혀가지고 제가 만 이천 원으로 제가 이 사이에서 매도하는 게 맞다고 했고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러면 주가 더 올라갔을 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에 대해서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그냥 최대 올라가봤자 저는 한 만 이천사백 원? 진짜 많이 올라가면 만 사천오백 원 라인까지밖에 이게 끝으로 보고 있습니다. 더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는가 이제 표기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입니다. 한 이, 첫 번 한 이 정도, 만 사천, 한, 한 이 정도? 이 정도입니다. 그런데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아닙니다. 여기가 지금 매도 구간이 맞아요. 내가 만약에 제가 이오플로우를 매수했다. 저는 현재 자리에서 최소는 최소 오십 퍼센트 덜 걸로 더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그 다음 나머지 물량을 여기나 여기에서 일 차, 이 차 분할로 지금 나눌 수만 있다면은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내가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겠죠. 자, 자 보시는 것처럼 자 대한민국 최초로 여기 저점을 적중했고 여기 고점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분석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최저점과 최고점, 이 단기 고점과 여기를 맞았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으로 문자로 두 글자 이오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적중이 뛰어난데 다른 사람 방송을 본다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로 문자를 줬더니 이렇게 전문적으로 분석을 줬습니까? 분석 자료 해줬나요? 맨날 매수가 준다, 매도가 준다, 대응 전략 준다. 정말로 받았습니까? 저는 영상에 다 풀고 심지어 실시간으로 소통방에 대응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소통방 입장하는 거 봤죠? 자, 그러면 제목을 클릭하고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파란색 링크 나오는데 클릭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안 나오시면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시초가도 있고 기법가도 질문방, 비공개방까지. 그 다음에 자 또 뭐가 있습니까? 자, 제 검색기까지 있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테마주. 그래서 필요한 거 지금 당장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며 빨리 대응할수록 좋습니다. 십이월 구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새벽방송 적중 내역입니다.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겁을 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빼게 되면은 삼천사백 원이 나오고 한 번 더 하한가를 가게 될 경우에는 이천육백사십 원이 나왔습니다. 그 구간이 공교롭게도 이 하단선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조정을 이천육백사십 원을 보고 있고, 인간의 심리를, 심리를 반영한 비율 두 번째 백이십칠 퍼센트가 공교롭게도 이천사백 원이 나왔습니다. 즉 주가는 여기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내가 물을 탄다면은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십이월 십일일 이십구 초 적중 내역입니다. 그리고 반등이 나왔고, 자 십이월 십일부터 자 반등이 시작되었는데, 자 오늘 십이월 십일일까지 사십팔 퍼센트가 추가돼서 수익 백사십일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오플로우 주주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신 게 이걸 겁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될까? 내가 만약에 물렸다면 도대체 어디에서 물을 타고 탈출해야 될까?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단기 반등 포인트에서 첫 번째 사천팔백육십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십삼일 삼십구 초 적중 내역입니다. 네, 보시게 되면 제 개인 소통방에 십이월 십삼일자에 뭐라 적어놨냐면요. 자, 오전, 자, 장시하기 일 분 전이죠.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수정이 안 돼 있습니다. 자, 단기 목표 수정해 봅니다 해서 일 차 목표가를 사천오백이십오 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단기 반등이 나왔고, 자, 이십 분 만에 여러분들께 약 팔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그럼 현재 구간 평행채널 이탈 전략을 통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오분봉 차트입니다. 단기 파동을 잡아드릴게요. 자, 현재 고점과 고점 이어보세요. 그대로 지금 저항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대로 선을 내렸더니 여기 보시게 되면 그림이 똑같죠? 일정한 주가의 길을 형성하다가 갑자기 깨지게 되면 주가는 현재 여기를 다시 들어왔습니다. 여기를 다시 하단 들어왔죠? 그럼 일반적으로는 이 상단부를 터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상단부를 넘어서 채널을 공략해 볼 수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오플로우는 오 분봉상, 자, 그림이 똑같습니다. 하나 가고 둘 찍고 내려왔죠? 다시 여기를 찍는데 상단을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이 높이 길이, 이 높이 길이만큼 대칭으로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마침 여기에 장기이동 평균선이 지금 여기서 저항이 나올 걸 보고 있는데요. 그 가격 타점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어디에요? 여기 보시는 소통방에 적어놨습니다. 일 차 달성하면은 이 차와 삼 차를 갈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제 개인 소통방 십이월 십삼일자에 이 대응 전략의 목표가를 어떻게 적어놨습니까? 자, 똑같죠? 자, 일 차, 어차피 다 공개하겠습니다. 변경됐으니까요. 자, 십이월 십삼일 날 오후 한 시 가격은 이거였습니다. 제가 일 차 공개했죠? 이 차 적중했습니다. 삼 차는 진행 중인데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정을 안 했어요. 자, 보세요. 지금 수정됨이 없죠? 삼백칠십사 분이 받기 때문에 거짓말은 바로 고소 먹, 고소 먹습니다. 그러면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자, 십이월 십육일자에 보세요. 지금 사천삼백구십오 원입니다. 일월 이일 오십일 초 적중 내역입니다. 자, 제 개인 소통방에 십이월 이십칠일날 분석한 내용을 그대로 쓰겠습니다. 바꿀 이유가 없습니다. 자, 현재 목표가를 얼마로 잡았느냐? 삼천삼백십오 원으로 잡았습니다. 현재 시간의 단위가 기준 삼천백칠십 원입니다. 자, 일월 일일자 기준입니다. 그럼 목표가가 일 차를 달성하게 될 경우 이 차를 찍을 수밖에 없겠죠. 여기 단타권이 꽤 쏠쏠합니다. 일월 구일 육 분 삼 초 적중 내역입니다. 현재 라인은 직전 최저점 삼천 원 손절 잡고 제가 물타거나 자, 신규 매수가 될 수 있다 해서 정확하게 지금 삼천삼십 원에서 반등이 나왔고 지금 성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 박사는 모든 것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에. 그래서 자, 일 차 시간 단위가 목표, 시간의 단위가 삼천삼백 원이죠. 자, 일 차 목표가 오 퍼센트짜리입니다. 자, 그래서 더 알고 싶으시면 이 차와 삼 차를 자, 단지 여-, 여러분들은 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소통방 들어와서 돈을 복사할 수 있을 텐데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자, 이날입니다. 자, 일월 팔일날 제가 작성했는데요. 삼백사십이 분이 보셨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일월 팔일자 날짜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했습니다. 심지어 수정이 안 돼 있죠. 정확한 분석이었습니다. 자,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혹시 이오플로우 궁금한 질문, 자료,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자, 이오플로우 적으시고 다양한 것들을 자, 문자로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종목 찍어주세요. 자료 주세요. 혹시 삼성전자 소통방 있습니까? 혹시 입장 가능할까요? 이런 것들 한번 물어보세요. 그 다음 내가 좋은 종목을 매수할 수 없다면은 급등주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입장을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자 이천이십오 년도 가장 핫한 이슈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구치소 수감이죠. 자, 탄핵이 될지 안 될지는 가봐야 알겠으나 결국 대선 관련주 테마주가 다시 한 번 더 폭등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재명, 김동연, 한동훈, 홍준표, 김문수 이 오 대 잠룡에 대해서 우리는 유심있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점 매수를 최대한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보고서도 만들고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영상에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 투표가 일찍 시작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투자자라면은 그 종목을 잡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내가 이재명 테마주, 자, 주력주 받고 싶다. 자, 간단합니다. 자, 주력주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주력주 소통방과 더불어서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자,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자, 혹시라도 이오플로우 영상 잘 봤으면 플러스 이오플로우 영상 잘 봤습니다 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